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K 배터리 레볼루션 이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박순혁 씨, 어, 출판사는 지와인입니다. 어, 뭐 우리나라 경제의 큰 축이다 라고 하면 아마도 지금까지는 반도체 산업 그리고 어, 핸드폰 산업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경제의 가장 큰 축이었고 어, 제조업 국가로서의 우리나라를 여기까지 끌고 온 아주 큰 원동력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반도체 산업 같은 것들이 어, 지금 거의 정점에 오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동안 정말 큰 역할을 했죠. 큰 역할을 했고 어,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다음 성장 엔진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자원 없이 기술과 맨파워만으로 승부를 봐야 하는 나라는 특별히 더 다른 나라보다 월등하게 앞선 세계 일 등 기술이 꼭 필요합니다. 반도체 기술이 세계 일 위로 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실 지금과 같은 세계 십 대권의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 될 수 있었던 거였고요. 그러면 그 다음은 무엇일까? 그 다음이 없다면 너무 불안한 상황입니다. 저희는 뭐 자원으로 승부를 할 수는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책 K 배터리 레볼루션은 이런 질문에 대한 해답을 속 시원하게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뭐 한마디로 속이 뻥 뚫리는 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밀리의 서재라는 독서 앱에서 무슨 책을 좀 읽어볼까 하고 훑어보다가 눈에 들어와서 읽게 된 책입니다. 어, 온라인 서점 순위, 베스트셀러 순위에서 삼, 사 위를 다투고 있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하던 시점에. 근데 좀 전 의아했어요. 어, 사실 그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것들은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의 책인데 어떻게 이런 기술 서적이 베스트셀러가 됐지? 이런 의문이 좀 있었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회사에서 하는 일이 전자시장하고 관련이 많아가지고 이 전기차 배터리 쪽에도 사실 굉장히 관심이 많기도 했습니다. 뭐 저야 그렇다고 하지만, 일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지만 도대체 일반 독자들에게 이 전문 기술에 가까운 전기차 배터리 책이 왜 이렇게 데이트를 치는 건지 굉장히 호기심이 들었고요. 그래서 읽게 된 책인데 정말 속이 뻥 뚫리고 눈이 번쩍 뜨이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책은 배터리 산업, 그 중에서도 특히 전기차에 사용되는 전기차용 배터리 산업에 대한 내용을 정리한 책입니다.
크게 봐서는, 크게 보면 이 한국 경제의 큰 흐름을 통찰력 있게 보여주는 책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조금 더 실용적으로 얘기해보자면 지금까지 삼성전자에 투자했던, 주식 투자를 했던 개인 투자자들이 앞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제이, 제삼의 삼성전자가 될 것인가, 그런 종목을 발굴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뭐 아마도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이유는 그 뒤쪽의 원인이 더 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본문에서 이 기업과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어, 잠깐 인용을 해봐드리면 이렇습니다. 오늘날 다시금 전기차가 대세가 된 것은 테슬라와 같은 기업이 전기차를 잘 만들어서가 아니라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코 프로비엠과 같은 K 배터리 업체들이 배터리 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덕분이다. 전기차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노트북, 재생에너지 산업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배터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기 배터리라는 것이, 배터리 기술이라는 것이 그냥 전기차의 부분에 관한 것만도 아니고 어, 이런 전반적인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다. 이런 이야기고요. 뭐 요즘 주식 투자 같은 거를 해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전기차 기업들, 테슬라 대표적으로 이런 것이 굉장히 어, 힘이 있죠. 근데 사실 그 이 저자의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전기차 회사가 잘해서 지금 전기차가 대세가 된 게 아니라 이 배터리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해서 그걸 받쳐주기 때문에 전기차가 가능해진 것이다. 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뭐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공감도 갖고 어, 좀 해박한 이야기다, 맞는 이야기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어, 아주 산업 전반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통찰력을 가진 분이 쓴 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읽는 내내 아주 속이 시원하고 뭐 그런 책이었습니다. 한국 경제가 아직은 문제없구나. 앞으로 몇 년간 세계 일류 초격차 기술을 보유하고 있구나 우리가. 어, 반도체에서 그랬듯이 또 한국이 기술을 가지고 세계를 주도할 수 있겠구나. 이런 청사진들이 한눈에 쫙 그려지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국뽕이라고 그러죠. 그 애국주의 같은 것들이 막 차오르기도 하고 어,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 책에서 추천해주는 이런 기업들 여덟 종목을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이런 종목들을 또 눈여겨보지 않을 수 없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게 하는 책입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주식거래 앱에 제가 관심 종목 요 페이지를 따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여덟 종목을 따로 하나 그 페이지를 만들어 놨을 정도였습니다. 저는 그만큼 공감을 했고요. 뭐 이 책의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산업의 영향력이 정말 그렇게 꿈틀거린 건지 아니면 이 책이 어떤 기폭제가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이 책에서 관련해서 그 소개한 종목들은 뭐 두 배, 세 배, 열 배, 열다섯 배 아주 주가가 급등한 상태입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습니다. 어, 이 책에서 추천해주고 있는 세계 일 위 수준의 초격차 기술을 가진 한국 회사들, 그리고 그하고 관련된, 그와 관련된 기업들을 마지막 챕터에 쭉 정리를 한 번에 해놓고 있습니다. 이 챕터의 제목이 아주 웅장합니다. 챕터 세븐인데, 챕터 세븐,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K 배터리 기업, 이런 제목을 가지고 네, 이 기업들을 싹 정리를 해줬는데, 어, 이 기업들이 향후 한 이, 삼 년 사이에 지금의 삼성전자 혹은 더 나아가서 미국의 그 에프에이엔지, 팽이라고 그러죠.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의 앞자를 딴 에프에이엔지, 이런 거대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지, 어, 이거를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여기서 예, 계속 지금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여덟 종목을 제가 소제목 중심으로 해서 쭉 한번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배터리의 미래는 나를 중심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양극재는 우리 손에, 에코 프로비엠, 엘지화학, 포스코 케미칼, 작지만 강한 기업, 나노 신소재, 원자재를 지배하는 자, 에코프로, 포스코 홀딩스. 네, 이렇게 아주 간략한 설명과 기업 이름들을 나열해 놨는데, 뭐 이 기업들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책은 한 이백 페이지 정도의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기술적인 내용들이 다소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냥 쭉 읽어나가기에도 뭐 전혀 무리 없을 만큼 아주 뭐 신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이 징, 뭐 현재로서는 전기차 하면 대명사로 불리는 테슬라나 그 중국의 아주 유명한 배터리 업체죠. 씨에이티엘 이런 데보다 우리나라의 배터리 기업들이 얼마나 더 월등하고 우수한 세계 일 위인지 뭐 그런 내용을 읽어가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이 앞서서도 잠시 이야기를 했지만 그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어떤 안도감과 그리고 애국적인 감성의 이런 프라이드 같은 게 쫙 차오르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책의 내용 중에서 기술적인 부분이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이 그렇습니다. 근데 전기차, 배터리 산업과 이 기업들을 이해하려면 뭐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이 차 전지의 사 대 소재라고 불리는 것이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이라고 하는데 뭐 다 너무 깊이 알기는 쉽지 않죠. 다 지금 이름만 들어도 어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이야기들입니다. 특히나 화학적인 기초가 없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저자는 이 배터리에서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양극재라고 부르는 소재입니다. 제가 그 부분을 본문에서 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차 전지 소재와 관련된 주식은 양극재 주식만 보시라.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일. 전기차의 심장은 배터리, 배터리의 심장은 양극재다. 이. 양극재 기술의 진입장벽이 엄청나게 높다. 삼. 양극재가 배터리 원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 사. K 양극재 사 대 업체의 구십 퍼센트급 하이니켈은 독보적 경쟁력을 가진다. 네, 이렇게 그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주 자세한 얘기는 뭐, 뭐 책을 읽어보면 좀 아실 수도 있지만, 근데 그냥 이렇게만 들어도 아, 확실히 차별화가 있구나, 뭐 이런 정도는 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여겨보아야 할 기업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저자의 예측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경이 되면 배터리 시장 규모가 지금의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규모보다도 더 커질 것이다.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삼성전자를 제치고 대한민국 시가총액 일 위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생각해보면 어, 과연 그럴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 아, 그렇게 허황된 이야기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어떤 그 지금 시대와 산업 그리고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 생기는 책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한 번쯤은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책입니다. 앞으로 살아가시는데 어, 어떤 방식으로든지 분명히 도움이 될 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늘 그렇듯 길은 책 속에 있는 거겠죠.
음, 뭐 주식 투자를 안 하시는 분이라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K 배터리 레볼루션, 박순혁 지음, 지와인. 프롤로그. 새로운 부의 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법. 이천이십이 년 가을 무렵 한 기자분이 텔레그램에 돌고 있는 거라며 아시아 삼 대 성인이라는 짤을 보내주셨습니다. 유진투자증권 강영현 이사와 한 미국계 중국인, 그리고 제가 개미 투자자들을 지켜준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우스개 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서 연초까지 그간 소위 여의도 전문가들이 입에 침이 바르도록 칭찬하던 테슬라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십이월 한 달만 거의 사십 퍼센트 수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고점 대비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다들 테슬라에 대해 열광하고 있을 때 저는 유튜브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쯤부터 계속해서 테슬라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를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증시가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배터리 아저씨가 픽한 여덟 종목은 양호한 성과를 나타냈다는 증언들이 여기저기 올라왔습니다. 같은 이차전지 관련 주식이라도 분리막, 동박, 음극재 등은 반토막 나는 주식이 많은 와중에 배터리 회사인 엘지 에너지솔루션, 양극재 회사인 포스코 케미칼, 원재료를 담당하는 에코프로 등 제가 좋게 말씀드렸던 주식은 오히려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쪽집게처럼 맞추는지 놀라워하곤 합니다. 그 이유는 별것 아닙니다. 제겐 사심과 편견이 없기 때문입니다. 색안경을 벗고 K 배터리 산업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제대로 들여다보면 누구나 저와 같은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특정 주식이나 특정 펀드를 마케팅하려는 사심, 우리 것은 함부로 업신여기고 외국의 기업을 이유 없이 더 높게 평가하는 편견 같은 것들이 저에게는 없었을 뿐입니다.
그런 사심과 편견은 우리의 눈을 가려서 향후 한국 경제를 이끌 두 번째 동력인 K 배터리 산업의 기술력과 경쟁력, 올 수밖에 없는 정해진 밝은 미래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제가 어떻게 K 배터리 산업의 전도사가 되었을까요? 제 첫 직장은 대한투자신탁이었습니다. 지금은 하나은행에 인수되어 하나증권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입사할 당시만 해도 한국투자신탁과 함께 양대 투자신탁으로 대한민국 증권시장을 쥐락펴락했었습니다. 대한투자신탁에서 뉴 밀레니엄이 시작될 무렵 애널리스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크게 화제가 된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에 나온 사례, 일 년도 안 된 기간에 백오십 배가 오른 뉴 데이터 테크놀로지의 실제 모델인 새롬 기술 등 코스닥 업체들이 당시 제가 담당한 업종이었습니다. 닷컴 버블이 화려하게 펼쳐졌다 거짓말처럼 사라진 그 역사의 현장 한복판에 서 있었던 셈입니다. 이후 벤처투자팀, 고유재산팀에서 삼천오백억 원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는 실무를 맡았고 지점 피비, 자문사 운용본부장 등 거의 삼십여 년 가까이 여의도밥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금양 류광지 회장님의 요청으로 금양의 아이알과 홍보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류 회장님은 대구 출신의 기업가신데 금양이 앞으로 이 차 전지, 수소 등 신사업 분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시장과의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고 제가 여의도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 적격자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게 아이알 업무를 맡기시며 강조한 것은 소통입니다. 그간 기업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마다 그 위기를 극복하고 글로벌 최고의 발포제 회사로 성장하기까지 가장 중요했던 성공 요인이 소통이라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애널리스트로 일할 때 늘 기업의 아이알 관련 소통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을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주가가 비슷한 수준의 외국 기업의 주가에 비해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걸 말합니다. 남북 관계로 인한 불안, 기업의 지배구조 및 회계의 불투명성 등 이런 것이 그 요인으로 꼽힙니다. 그것만 이유가 아닙니다. 여의도 사람들이 늘 안타까워하는 부분인데 기업과 시장 간의 소통 부재도 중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투자자와의 소통에 정말 적극적입니다. 분기마다 한 번씩 하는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은 대부분 씨이오가 직접 주관합니다. 애플의 팀 쿡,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등이 직접 투자자들 앞에서 프리젠테이션을 하고 투자자들의 질문에 직접 대답합니다. 기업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다양하고 상세한 자료를 투자자에게 솔직하게 제공합니다. 이에 비해 우리나라의 아이알은 솔직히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런 문제의식이 있던 차에 금양의 아이알을 맡게 되었고 최고 경영자부터 조직 전체가 소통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저는 아주 적극적이고 주체적으로 아이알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갖게 되었습니다. 진실, 성실, 절실 이 세 가지가 금양 아이알팀의 모토입니다. 이 모토는 한 기업 홍보팀의 모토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기업의 가치가 성장하고 좋은 투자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는 모토라 생각합니다. 기업이 투자자들에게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투자자들이 만족할 만큼의 정보를 성실히 제공할 뿐 아니라 무엇보다 누가 봐도 우리 회사의 정보가 제대로 쉽게 잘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절실하게 노력했습니다. 다행히도 이런 저희의 노력을 좋게 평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희 아이알팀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회장님이야 구성원 모두 주주 및 투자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드린 것 같지만 이것이 제가 일명 배터리 아저씨가 되어 K 배터리 산업 전반에 대한 진실을 이야기하는 일에 나서게 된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아이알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 기업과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우선이 아닐까요? 그래서 저에게도 생소했던 이 차 전지 산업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금양의 사업 영역이 배터리부터 리튬 등 원자재, 이 차 전지 산업 전반에 걸쳐 있다 보니 현장이 변화하는 모습을 바로 눈앞에서 생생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화학 박사인 류 회장님과 기술진 여러분들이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홍보팀이 뭘 그런 것까지 알려고 하냐 라고 하지 않고 도리어 제가 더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게끔 친절하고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이 차 전지 산업에 대한 이해가 높아가던 저와 달리 여의도에는 이 차 전지 산업에 대해 심각한 오해들이 많았습니다. 미국의 테슬라가 곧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성공해서 배터리 시장을 제패할 것이라든지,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세계 최고의 배터리 회사이며 K 배터리 회사들을 압도하고 있다든지, 자동차 회사들이 곧 배터리 내재화에 성공해서 K 배터리 회사들은 곧 하청 업체 따위로 전락할 거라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여의도 전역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산업계와 투자 시장 사이에 정말 엄청난 간극이 있는 상태였습니다.